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쿠퀴즈 온 더 블럭 진행자 임성빈입니다.
쿠퀴즈 온 더 블럭 진행자 정서희입니다.
쿠퀴즈는 우리 학교와 인연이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분들의 어떤 이야기를 듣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고려대학교의 창작 뮤지컬 동아리 소울메이트 동방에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여기 뭐 무대 벽도 있는 것 같고 포스터도 많이 붙어있고 되게 막 전문성 있어 보여요.
네. 사실 그래서 오늘 만나볼 분이 소울메이트 동아리 출신이신 현역 배우님이라고.
오, 진짜요?
네.
저 연예인 실물 처음 봐요. <laughs>
배우 김현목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
<laughs> 네, 일단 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쿠퀴즈 시청자 여러분. 고려대학교 환경생태공학과 일일학번 그리고 소울메이트 출신 연기 활동하고 있는 김현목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근황이 어떠신지.
아, 근황.
네.
배우가 아무래도 프리랜서니까 네, 이제 좀 백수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백수 기간을 좀 가지고 있고, 티비엔 드라마 월수금 화목토 이제 곧 촬영 예정이고, 또 넷플릭스 드라마 마스크걸 또 촬영 예정에 있습니다.
어.
아, 활동하시던 동아리에 이렇게 동방에 다시 오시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약간 좀 찡한 그게 진짜 있고요.
아, 그 동아리 후배들을 위해서 배우들 연기 지도 이런 거 다 해주셔가지고 정말 동아리 애정이 크신 분이십니다.
네, 이제 선배 부심 부릴 수 있는데 이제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욕 먹고 여기 와가지고 잠깐 스탑!
아,
몸 크게 막 이런 거 이제 하고 이제 현장 가서는 예, 죄송합니다 약간 이렇게 했었던.
아, 아. 그러면 이 소울메이트 활동이 도움이 됐을까요?
완전 됐어요. 어, 제가 학교를 들어와서도 노래 부르고 연기하는 거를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었는데 선뜻 용기를 못 냈었거든요.
네, 네, 네. 아,
한 사 학년이 되면서 아, 이렇게 학교 생활을 이제 끝내기가 너무 아쉽다 이런 마음에
네. 아,
음.
소울메이트 이제 들어와서 활동을 했었고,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어, 직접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네, 너무 재밌었고 은연중에 있었던 제 마음에 어느 정도 확신을 갖게 되는 그런 계기를 이 동아리가 만들어줬기 때문에 사실 저에게는 대학 생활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소울메이트 동아리 활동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음,
네.
어, 그럼 사 학년 때 이제 소울메이트를 시작하신 거잖아요. 그 이전까지는 대학생활을 어떻게 하셨는지.
네.
그 이전까지 완전 아싸처럼, 네, 아싸처럼
<laughs> 네. 에이, 진짜요?
어, 진짜요?
지냈죠. 네, 그 약간 근데 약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씨씨는 계속 한 아싸.
<laughs> 약간 빼앗긴 아싸 아닐까. 그럼 아싸가 아니에요.
그래요? 아, 아 그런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 근데 그 이제 아싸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 실제로 노래 부르고 연기해보고 싶은 마음을 한 중학생 때부터 좀 가지고는 있었거든요.
네.
이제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부모님의 어떤 푸시에 못 이겨 이제 재수까지 해서 이제 학교를
어, 네, 네, 네.
아.
들어와가지고, 아, 그래, 내가 학교 생활 열심히 얌전히 잘하면 가족이 화목하겠다, 어떤 이런 마음
아,
음.
때문에 하, 이제 너무 재미가 없는 거죠.
그쵸. 나를 위한 삶이 아닌 가족을 위한 삶.
아, 네. 아는구나.
그걸, 예.
아.
그래서 어떤 그런 좀 우울한 tone and manner가 아싸 생활에 약간 영향을 주지 않았나.
아.
하지만 씨씨는 한.
음. <laughs> 대시를 되게 많이 받으셨나 봐요, 그럼.
아, 근데 그것도 그건 아니었거든요.
응?
브랜드 확률이 좋았다.
아, 네, 아, 약간, 어,
<laughs>
아, 타율이 좋았다.
네네네, 확률.
아.
네네, 약간 그런 느낌. 아, 이거 잠깐 좀 산으로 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이제 학교 다니셨을 당시에는 이제 코로나 같은 게 없었으니까 뭐 고연전 이런 거 유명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거 혹시 많이 해보셨는지.
네. 고연전.
네.
제가 사 학년 때 처음 갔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게 이제 정신 차린 거예요. 저 삼 년간 아싸, 맞죠? 확실하죠? 저 진짜 삼 년간,
어, 이거는, 오.
와, 이거 진짜 충격적이다.
네, 그러니까 삼 년간 <laughs> 씨씨만 하고.
네.
네.
<laughs> 아, 몰라, 아, 몰라, 씨. 어, 삼 년간 씨씨만 하고 사 학년이 돼서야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제 자신에게도 조금 어떤 밝은 기운들이 이제 스며들기 시작해가지고 그제서야 아, 고연전 이것도 한번 가봐야겠다
네.
아.
싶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어, 그러니까 아마 씨씨가 아니었나 봐요. 그 당시에는 <laughs> 이 동아리 형이랑 두 네.
네. 아, 이, 아, 이 소울메이트 동아리 동아리. 아.
음.
근데 왜 그 형이랑 저랑 갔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laughs> 아직도 사진이 있어요. 아, 보내드릴게요.
아, 아, 네.
네. 요즘 들어서 자꾸 기억나는 필모는 그 영화 아이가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네.
영화 아이는 보호종료 아동 출신인 유아교육과 학생이 홀로 아이를 키우는 워킹맘의 아이를 보모 활동을 하게 되면서 두 사람의 어떤 만남 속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인데요.
네. 네. 음, 네.
저는 이제 같은 보호종료 아동 출신인 김향기 배우분과 지냈었던 일종의 친오빠 같은 그런 역할로 출연을 했었습니다.
네. 음, 네.
제가 맡은 역할도 그렇지만 사실 영화 아이의 이야기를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영화 아이를 넷플릭스에 또 올라와가지고 어, 네, 그래서 최근에 또 다시 볼 기회가 생겼는데 보면서 제 연기에도 감탄하고 어?
아, 절찬리 상영 중이군요. 아, 네. 앞으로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나 역할 같은 게 있으면.
음. 음, 와, 어떤 이런 역할을 해보고 싶다, 혹은 이런 장르를 해보고 싶다 보다는 좀 참신한 이야기를 계속 접해보고 싶다, 이런 게 좀 더 큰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어, 되게 의외네요. 뭔가 제가 당장 한다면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보여줄 수 있는 필모 이런 걸 먼저 손꼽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니까요. 아, 잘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케이유 퀴즈 온 더 블럭이니까
아, 네네.
음.
퀴즈 타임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맞추시면 백만 원만큼의 마음을 담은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해보겠습니다.
준비 어떻게 되셨나요?
그게?
쿠키.
Yes!
자, 그러면 문제 나가겠습니다.
네.
자, 다음 중 고려대학교 출신 배우가 아닌 분은? 자, 일 번 주진모, 이 번 이인혜 배우님, 삼 번 김현목 배우님, 사 번 안내상 배우님,
야! 맞췄다!
오 번 박정민, 어, 네. 오 번, 오 번 박정민 배우님. 어, 야, 이미 답을 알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아는 게 나왔습니다. 아는 게 나왔어!
<laughs> 아, 너무 쉬우면 재미가 없는데.
어, 그러면 네. 아, 너무 아, 너무 쉽나요?
음.
어, 미리 오늘 쿠퀴즈 온다고 공부를 좀 했거든요.
아,
네, 두 개 중에 헷갈리는데 삼 번 김현목 아니면 사 번 안내상인데,
아, 네.
아,
진짜 어렵다.
정답은?
사 번 안내상.
확실하십니까?
아닌 거죠?
<laughs>
아닌 분 사 번 안내상 선배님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아.
백만 원 상당!
<laughs> 네, 마음을 담은.
백만 원 상당 아니기만 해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제가 올리브영을 봤거든요?
어?
올리브영에서 백만 원 상당을.
오. 제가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우와.
와!
어.
이게 뭐죠?
배우님이 동안으로 <laughs> 유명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동안의 상징인 콜라겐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동안인 이유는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게 사실상
어.
필요한가?
네.
<laughs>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유지가 중요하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유지가 중요하니까.
네네. 아, 근데 진짜 감사합니다. 또 저를 생각해가지고 네, 챙겨주시고.
네, 이렇게 뭐 케이유 퀴즈 온 더 블럭 이렇게 하게 됐는데 소감 한마디만.
음.
네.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덕분에 괜시리 학교 한번 놀러 오게 되고 또 오늘 하루 또 이렇게 재밌게 어, 인터뷰하고 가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아, 아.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어쩔 수 없이 나는 불완전한 존재로 남아있을 거라는 거를 차라리 지금 빨리 인정을 하고 또 주변 선배 친구들한테도 물어볼 거 물어보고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 시간들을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케이유 퀴즈 온 더 블럭 어, 김현목 배우님을 만나봤는데요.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게스트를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메인 카메라 보시고, 네네, 그쵸.
네, 저 카메라죠? 네, 쿠퀴즈.
네, 쿠퀴즈.